우리가 이렇게 집단 진정을 예, 현대, 현대 사람들에게 이 보험은 보험회사에 매월 일정 금액을 납입을 하면서 우리가 불확실한 미래를 담보하기 위한 건데요. 이유로 보험 가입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험회사의 악의적이고 반복적이고 지속적인 이러한 보험차별 행태를 근절하기 위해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모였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이 연언 발언으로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왜 보험차별 집단 진정을 하게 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국농아인협회 부회장이신 김정선 부회장님을 모시고 연언 발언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는 한국농아인협회 김정선 부회장입니다. 오늘 집단 진정하기에 앞서 지난 사월부터 문화, 예술, 체육, 금융 분야의 모니터링을 진행한 조사원 여러분들과 이를 지원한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의 실무자 및 각 연대 단체의 실무자분들 모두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쉽지 않은 모니터링 과정이었겠지만 어, 여러분들의 수고가 결실을 맺게 되리라 믿습니다. 권리보장을 위한 지역사회 네트워크의 삼 차 연도인 올해는 문화, 예술, 체육, 금융 등 다양한 영역에 대한 모니터링이 실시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그 중에서 보험 차별에 대한 집단 진정을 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장애인에 대한 보험 차별은 오래전부터 계속되어 왔습니다. 이 문제의 심각성을 알고 있었지만 이에 대한 해결은 결코 쉬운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보험에 가입하고 싶지만 청력과 직접적 관련이 없음에도 가입에 제한이 있거나 가입조차 거절되는 사례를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아마 타 장애 유형도 마찬가지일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집단 진정은 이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집단 진정을 통해 장애인들의 보험 가입이 얼마나 어려운지, 그 차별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우리 사회에 알렸으면 합니다. 더 나아가 국가인권위원회의 시정 권고를 통해 현재 문제가 되고 있는 상법 칠백삼십이 조의 개정에까지 영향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궁극적으로 비장애인들과 같이 우리 장애인들도 보험 가입에 있어서 제한받지 않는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기에 모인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작은 힘이 모여 큰 성과를 이룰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인권협회 유홍진 대표님이 해주시겠습니다.
많아요. 가장, 가장 저기 한 게 스마트폰 보급률이죠. 그죠? 근데 오늘 여기 오신 분 중에 커피를 들고 오신 분도 계세요. 외국 사람들이 한국에 군침을 흘리는 분야가 뭐가 있냐면 커피 판매하고 보험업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커피가 안 팔려요. 그래서 스타벅스 같은 데는 문을 닫습니다. 근데 한국에는 스타벅스가 엄청 잘 됩니다. 그죠? 그 비싼 커피, 밥값보다 더 비싼 커피 잘 먹어요. 그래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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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의 어느 동네에는 커피 전문점이 오백, 오백 미터 안에 몇 개씩 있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뭐가 있냐면 외국의 보험사들이 한국에 들어옵니다. 세계에서 보험 가입률이 제일 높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보험이 별로 시원찮아요. 왜 그런지 아세요? 사회보장제도가 잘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굳이 개인이 비싼 돈 내고 보험을 가입해서 자신의 미래를 보호할 필요가 거의 없습니다. 근데 유독 한국만은 엄청나게 보험이 잘 돼요. 여러분 가족이나 여러분 부모님도 보험 한두 개씩 다 들었을 겁니다. 암보험 들고 연금보험 들고 상해보험 들고 자금 보험도 들고 엄청 많이 듭니다. 자, 근데 보험회사에서 우리 보고 보험 들지 말랍니다. 보험료 얼마 안 들어가는데 그 나중에 병원 가고 병 생기면 배보다 배꼽이 크니까 장애인은 보험 들지 말랍니다. 정, 정, 보건복지부나 정부 당국자들은 그런 얘기합니다. 장애인들이 이렇게 시위하고 집회하면 쟤들은 왜 상식이 없을까? 왜 맨날 치고 들어와서 배째라고 누워있는가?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장애인도 상식, 상식적으로 대한민국 국민이 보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행동을 해줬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합니다. 저희도 그러고 싶습니다. 우리한테 그런 행동을 요구하시려면 우리 또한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보편적으로 혜택받고 보편적으로 가입하고 보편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보편적으로 상식적으로 살겠습니다. 근데 보험을 필두로 해서 우리는 보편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놓고 우리 보고 보-, 보편적으로 살랍니다. 과연 이 나라가 정의가 살아있고 상식이 통하고 그리고 평화롭고 정말 잘 사는 나라가 될 수 있겠습니까? 저희는 보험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생명이 소중한 거 압니다. 그죠? 그렇지만 우리의 장애가 우리가 원하지 않은 상황에서 만들어진 것이고 우리가 원하지 않은 상황에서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이 사회가 국민들을 제대로 지켜주지 못하기 때문에 장애인들의 구십 퍼센트가 후천적 장애인인데 그런 우리한테 그나마 개인적으로 우리 부모가 우리 형제들이 보험을 들어주고 싶어 하는데 그것마저도 들지 말라고 하면 우리 보고 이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살아가라는 얘기입니까?
우리는 이제 시작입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이 어렵게 시행되고 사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그 법이 시행된 이후부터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그 법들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우리, 우리도 정말 이 땅에서 정말 보편적으로 살 수 있는, 그래서 괜히 쓸데없는 거 가지고 인권위원회 앞에 와서 시위하지 않고, 우리도 이 더운 날 수영장 가서 물 좀 먹어보고, 이 더운 날 우리도 바캉스 좀 갈 수 있게 해주시고, 우리도 맨날 더운 날 땀 찔찔 흘리고 시위하고 집회하고 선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말만 가지고 하게 하면 누가 믿고 따라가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시작이고 덥고 힘들고 짜증나지만 우리가 이 땅에서 스스로 국민의 남사인을 증명하는 길이기에 힘들지만 우리 기쁘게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노중근 장애인 인권협회를 비롯해서 모든 장애인 단체들이 함께 연대해서 승리하는 그날까지 우리가 싸워갈 것입니다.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보험을 들어줄 수 없다는 겁니다. 저희는 끝까지 투쟁해서 저희도 사람이라는 거, 저희도 대한민국의 일원이라는 걸 보여주고 싶습니다. 예, 우리 투쟁합시다. 투쟁!
네, 투쟁 발언, 예, 아주 힘이, 예.
농아인 차별 사례 발표자 김지인입니다. 그동안 제가 농아인을 대표하는 조사원으로서 경험한 보험 차례 사례를, 사례를 발표하고자 합니다. 저는 이천십이 년 유월 십팔 일 대한생명에 방문하였습니다. 설계사와 상담 후 청각장애로 인해 귀 관련 질환은 청각장애로 인해 보장받지 않는 부담보 조건을 제시하였습니다. 청력과는 관계가 없는데도 청각장애로 인해 발생할지 모르는 귀 관련 질환을 보장받을 수 없는 보험 차별을 경험하였습니다. 그 후 유월 이십칠 일에는 삼성생명에 방문하였고 보험 가입 관련 담당자분이 와서 회의실에서 생긴 곳에 들어가 필담을 통해 자기 소개를 한 후 장애 등급을 물어보셨고 삼성생명회사에서는 청각장애인은 보험 가입이 어렵다고 하셨습니다. 생명 가입을 가입하려고 했는데 보험 가입 진입 단계에서부터 거부당하여 금융상품 및 금융 서비스에 대한 청각장애로 인한 차별을 경험하였습니다. 위와 같은 내용으로 진정서를 제출하였고 오늘 집단 진정을 통해 장애가 없는 이들도 우리가 겪고 있는 보험 차별에 대한 심각성을 알게 되고 보험 가입에 있어 자유로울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실제 보험 가입에서의 차별을 당한 이야기이기 때문에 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유월 삼십일 날 생, 교보생명에 어, 보험을 가입하려고 했는데요. 처음에는 보험을 가입한다고 했을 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생명보험에 대해서 굉장히 설명을 줄줄이 이렇게 하는데 제가 시각장애인이라고 하니까 어, 순간적으로 어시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하신 말씀, 어, 선천적이었냐 후천적이었냐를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선천적이었다고 말씀드리니까 시력이 얼마 정도 남았냐고 해서 전맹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안 된다고, 어, 모르지만 재해보험이 빠진다고 하, 하더라고요. 근데 재해보험도 솔직히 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저는 또 네, 어, 재해보험이 빠지면 의미가 없지 않냐. 그리고 어, 그 꼭 들어야 된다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장애인은 아무래도 위험 요소가 많지 않냐고 해서 실제 생활에 대해서 제가 예를 들어가면서 얘기를 했어요. 도우미도 있고 솔직히 더 조심하게 된다 그런 얘기를 했는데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데이터가 근거하에 얘기를 하냐고 얘기했더니 어, 말을 살짝 돌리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재해보험이 아니면은 그 나머지 보험은 다 가입된다는 걸 강조하시면서 수-, 요즘에는 그 질병에 관해서를 더 강조를 하시더라고요. 예, 그, 그래서 한 번 더 제가 시각장애인은 왜 안 되는지 그 자, 자세히 그것도 전맹은 또 왜 안 되는지 말씀을 드렸더니 당뇨와 같은 거라고 또 얘기를 하시는데.
권진영님께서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발달장애아를 키우고 있는 어, 저기 장애 엄마인데요.
모니터링은 저희 아이 장애아를 기준으로 했는데 오늘 얘기는 장애아가 아니라 저희 비장애 딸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왔습니다. 저희 딸이 저희 장애아 때문에 어, 학교를 찾아서 제가 전학을 하는 바람에 이사를 하는 바람에 아이가 그쪽 이사간 학교에서 전학, 그 적응을 잘 못해가지고 음, 그쪽 학교에서 여러 가지 힘든 점들이 많아가지고 아이가 집단 폭행을 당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아이가 어, 심한 우울증 치료, 우울증에 걸려서 심한 저기 우, 저기 치료도 받고 어, 제가 폭력위원회라는 곳에 가서 피해자 엄마로 아이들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제가 가서 피해자 아이들과 피해자 부모, 아니, 가해자 아이들이라고 하는 아이들과 가해자 부모님들을 만나본 결과 제가 깨달은 게 뭐냐면 아이들이 모두 다 가해자건 피해자건 학교 현장에서 상처를 입은 아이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가해자들이 지금 학교 폭력이 일어날 때마다 당국에서는 가해자 아이들을 폭력의 주범이라고 생각을 해서 강력한 처벌을 해야 된다고 했는데 제가 학교 현장에서 느낀 바로는 가해자 아이들이던 피해자 아이들이던 우리 학교 현장이라는 게 굉장히 그 사회의 그 사회가 경쟁 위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저희 아이들도 입시 경쟁이라는 그 틀 안에서 아이들이 너무너무 서로 힘들고 서로 서로를 상처를 주는 존재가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점은 뭐냐면 저희 아이 보험을 들려고 알아봤는데 저희 아이는 보험이 거부당한다고 합니다. 비장애 아이인데 왜냐하면 약물 치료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저희 나라가 자살률 오이시디 일 위입니다. 그리고 우울증은 평생 사람이 살아가는 생애 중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이 우울증에 한 번씩은 걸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중에 걸린 사람 중에 단 십오 퍼센트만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치료를 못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우울증에 대한 사람들의 편견뿐만 아니라 보험회사에서 약물 치료를 한 번만이라도 받은 경력이 있으면 모든 보험 거입, 가입을 거부하기 때문입니다. 언론에서는 그냥 마음의 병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 치료 경력이 한 번만 있어도 보험회사, 보험회사에서 거부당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이 학교 현장에서 많은 상처를 받고 아이들이 힘들어할 때 그 애들이 청소년기에 사춘기를 겪으면서 우울증 치료 한 번만 받아도 이 아이들은 평생 보험 가입이 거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엄마들이 어떠한 방법을 쓰냐 하면은요, 건강보험에 기록이 안 남게 일반 보험으로 합니다. 일반 보험은 건강보험료보다 한 세 배 정도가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마들이 건강보험료로 하면은 아이가 보험에 가입이 거부가 되고 일반 보험료로 하면은 너무너무 비싸기 때문에 치료를 조금 하다가 그만두거나 아니면 치료 자체를 시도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저는 우울증이라든지 정신병에 대한 보험 가입이 꼭 이루어져야지, 이 차별이 이루어져야지 저희 아이들이 평생 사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면서 보험 가입에 열을 올리는 보험회사들이 참 많은데요. 그런데 정말 보험회사가 묻지도 말고 따지지도 않는다는 게 사실일까요?
입니다.
왜 안 된다는 거죠? 중증장애인은 보험, 예, 중증장애인은 왜 보험가입이 안, 안 된, 안 된다는 겁니까?
대가 드신 분은 중증장애인이라서 위험직군에 속하세요. 위험직군은 가입이 아예 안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보험에서 그 우리 회사의 그 내부 방침입니다. 불가능하세요. 절대 드실 수가 없어요.
불가능한 일이라고요?
그렇습니다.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거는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안 돼요. 이거는 회사의 내부 방침입니다.
이건 차, 이건 차별이에요. 세상에 불가능한 일은 없어요. 잘못, 잘못된 것은 바로 잡, 잡아야죠. 바로 잡, 바로 잡을 겁니다.
죄송합니다. 어쩔 수가 없네요.
네, 묻지도 따지지도 말라고 하더니 보험회사가 정말 장애인에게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습니다. 장애를 가졌다는 이유로 보험 가입이 아예 불가능하다고 말하네요. 이거는 차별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시각장애인은 <clears throat> 상해보험, 암보험, 생명보험에 모두 가입이 안 되나요?
네, 안 되십니다.
왜 안 돼요?
지체장애인뿐만 아니라 비장애인보다 수명이 좀 짧잖아요, 장애인은. 그래서 교통사고 날 확률도 높고요. 그래서 안 되셔요.
사실 저희는 그 앞만 안 보이지 다른 데는 다 특별히 문제될 건 없거든요.
네, 사실 저도 참 안타깝습니다. 정말 너무 안 되셔서 저희 마음 같아서는 정말 하고 싶고요. 정말 신정 동정심의 마음으로 정말 하고 싶은데 안 되죠. 앞이 안 보이시잖아요. 그리고 사실 말해서 또 전맹이시잖아요. 그러면 이게 현실이에요. 현실적으로 상해보험도 생명보험도 암보험도 모두 가입이 안 되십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이지만 보험 상품 중에 드실 만한 상품이 없습니다. 아니 사실 상품이 없어서가 아니라 아예 진입이 안 되시는 거죠. 죄송합니다.
아니, 그 앞만 안 보이지 다른 질병도 없고 그런데 이거 정 차별이 아닌가요?
네, 뭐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아, 정말 횡포가 심하네요.
네, 정말 해도 해도 정말 너무한 것 같습니다. 예, 보험회사의 빌딩을 보세요. 서울의 가장 번화가에 있고요. 실내에는 대리석으로 아주 이렇게 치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건물들은 누구의 돈입니까? 보험 가입자들의 돈으로 자신의 배만 불리겠다는 얄팍한 보험회사들. 장애를 가진 사람들은 왜 보험 상품 가입 대상자로 보지 않나요? 왜 그런 겁니까? 예, 그 불편한 지시, 진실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늘 수화통역 왔습니다. 청각장애인이라서요. 예.
네.
아, 근데 현재 청력 상태 추가 치료 가능성 기재를 한 의사 소견서를 내야 한다고요?
네, 그것이 회사 방침입니다.
아니, 검사를 하려면 검사 비용이 드는데 그건 개인이 부담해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비장애인도 검사를 하면 개인이 부담하나요?
아니, 물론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게 그 저희 회사 지정병원에서 검사를 받으시고요. 비장애인 같은 경우는 검사 비용이 없습니다.
아, 그러면 청각장애인만 내 돈 내라고요? 내 돈?
네, 이게 회사 방침입니다. 그런데 청각장애인이 보청 청약을 승인받은 적이 없고요. 이건 말씀드린 것이 좋을 것 같아요. 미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런 사례가 없습니다.
그 말은 결국 청각장애인은 보험 가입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예, 제가 좋은 마음으로 보험을 하, 하시도록 하더라도 심사 과정에서 이미 탈락되시기 때문에 승인이 안 나거든요. 그래서 보험을 드실 수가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이, 말장난하지 마세요. 결국 청각장애인은 보험 가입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네, 사실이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비장애인은 검사 비용을 병원 측이 부담하는데 장애인은 검사 비용을 개인이 부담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더 어이없는 것은 청각장애인이 보험 보청청, 보청 청약 승인을 받은 적이 없다고 말하는 대목입니다. 결국 심사 과정에서 승인받기 어려우니까 그만두라는 것이 아닌가요? 참 보험에서 정말 지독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잘못된 것은 바로 잡아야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아, 저희 아이가 지적장애인데 보험을 들려고 하는데 뭐 보험 인수 지침에 따라서 뭐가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 들었는데 맞나요?
예, 그렇습니다. 보험 인수 지침에 따라서 지적장애는 보험 가입이 안 되세요. 어, 가입 대상자가 일단은 약관을 직접 읽고 그 약관을 이해하고 그리고 서명도 본인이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지적장애는 안 되시는 겁니다.
아니, 애가 무슨 보험 약관을 이해하는 애가 어딨어요. 저희 애 그 비장애 형제 있는데 걔 다, 걔 들 때는 이런 얘기 없었거든요. 그냥 다 했거든요. 어, 이거 말이 안 되죠. 무슨 서명을 하고 이해를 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도대체. 그런 법이 어딨어요.
네, 그런데 사실 지적장애는 보험 자체가 가입 자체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이라서요. 죄송합니다.
아니, 장애를 이유로 보험가입이 안 되다니 이게 말이나 됩니까? 이거 확실한 차별 아닌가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런데요, 보험회사도 이게 흙 파다가 장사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예.
회사 입장에서 보면 어, 사망률, 재해율, 그리고 그 발병률이 높을 가능성이 있는 자 시켰다가 회사에서 그 부담을 다 질 수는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아니, 보험회사에서, 아니, 보험회사에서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보험을 드는 거지 멀쩡히 건강하게 아무 병도 안 걸리고 살 건 보험 왜 듭니까?
이해해 주세요.
말이 안 되죠.
장애인은, 장애인은 사망률, 재해율, 그리고 발병률이 높다는 거 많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니까 물론 이해해 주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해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네, 장애를 이유로 보험 가입을 거부하는 이 모든 행위는 차별입니다. 장애를 이유로 보험 가입을 거부하는 보험회사, 우리가 진정합시다. 여러분, 우리 칠 층에 올라가서 같이 진정합시다. 들어갑시다.
네. 자, 잠깐만 다 제출하지 않, 아직 내지 마시, 아, 올라가시, 아, 들어가세요.
한 분 제출하셨어요.
네.
한 분 제출하셨어요.
한번 아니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제출하는 모습을 사진을 좀 들고 계시는 분들이 모이시죠? 네, 들고 계시는 분들.
아까 그거 다시.
한번 이렇게 같이들 들고 계시는 거 사진 좀 이렇게.
고맙습니다. 죄송합니다. 바쁘신데. 네. 이렇게 진정서를 다 들고 계신 분 어디 또 한 분 안 계세요? 휠체어 사용하시는 분들 아까 들고 오셨던 것 같은데 저 뒤에 계시네요. 저 뒤에 좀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음, 이렇게 해서 진정서를 다 같이 좀 보여주면서 카메라에 잘 찍어주십시오. 네, 받아주십시오. 네, 여기 받으시는 분 사진은 찍지 마시고요. 네, 네, 전달해 주십시오. 네, 앞으로 밀어주세요. 네, 넘겨주시고. 네, 나중에 다 올려주세요. 그거 한꺼번에. 예, 옆에다가 옆에 옆에 놔주시고 올려주시고. 네.
그거를 접수증명원을 어떻게 하게 이 각 단체로 보내면 거기서 배포를 할 수 있는지
장추전으로 장애인 차별금지 추진연대로.
그쪽으로 하면서 한꺼번에 보내면 선생님 배포하시겠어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렇게 가던가 단체로, 그거는 저희가 한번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예.
단체 가지고 드리면 각 단체별로 보내줄지 아니면 장추전 한꺼번에 저기 조사할지는 그 정리. 자, 예, 선생님. 그 접수증만 네, 네. 장추전으로 다 네. 하십시다. 다 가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더운데 고생하셨어요, 대표님. 자기야, 우리 밑에서 다 정리를.
네, 상현 언니랑 다.
그러면 자기가 밥 먹고 나는 디자이너 하러.